아니, 날씨가 갑자기 또 쌀쌀해졌어. 이렇게 하루 만에 또 가을이 찾아온 것 같네, 갑자기. 긴팔을 다시 입어야 되고 전 다행히 긴팔을 입었어요. 큰 것 같아. 오늘은 진짜 흐리다. 근데 오히려 그래서 돌아다니기도 나을 것 같긴 해. 다 왔다. 여기 뭐 있네요. 오늘의 첫 번째 일정은 동물원입니다. 주차장이 꽉 찼어. 수요일에 오면은 반값이라고 하네요. 도착했습니다. Fort Worth Zoo. Wednesday ticket prices. 저 가격이 반값 된 가격이야? With parking? 들어가 보자. Predators of Asia and Africa. Alright, thank you. Let's go. 이렇게 안에 들어오니까 약간 놀이동산에 있는데 그런 느낌이 나네요. 놀이동산 들어온 느낌? 여기 무슨 동물이 있을까? 여기. 어? 저기 있다. 고릴라.
엄마, 양고기.
고릴라들이래. 뭐 하는 걸까? 이야! 먹지 마! <laughs> 볼 수가 없어. 뭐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이럴 수가. 아씨.
어?
고릴라입니다. <clears throat> Uh-oh. These are flamingo야, 플라밍고.
타조 아니야?
타조는 아닌 것 같고. 와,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구나. 되게 가까이서 보여주네. 와, 근데 진짜 가깝다. 완전 가까워요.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다고?
저렇게 한 거예요?
몸이 간지러워서 긁고 있는 거지. 이거는 뭐야? 아, 사자인가 봐. Predators? 여기 사자인 것 같아. 사자 있는 거 보러 가자. 나 사자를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이 있었던가?
엄마 안 보여.
<laughs> 이래.
엄마 안아줘.
알았어.
안 보여.
여기로 올라가면은 저쪽 이게 볼 수 있나 봐. <gasps> 우와. 대박. 와우. 사자, 사자. 바로 밑에 있어, 이렇게. 아니, 창 밖에 바로 이렇게 사자들을 볼 수가 있어요. <gasps> 되게 가까이서 볼 수 있다. 와, 진짜 크네. 탈 수도 있겠다, 정말.
네.
와.
사자 탈 수만 있다면.
사자만 있다면 타보고 싶어?
응.
아, Elephant Springs. 왠지 얘네들의 동물들이 지내는 시설도 되게 좋아 보여, 뭔가. 아니, 한국에 비해 땅이 더 넓기는 한데 너무 좋은 곳에 사는 것 같아, 여기 동물들이.
Their ears are very close to easily to get a vein there, and also how they cool themselves off by flapping their ears. That's one of the other ways that they do that.
되게 시설이 굉장히 쾌적합니다.
So
여기 이렇게 waterfall도 있고 아주 쾌적한 곳에 살고 있네요, 코끼리들.
those are just a number of things that we do with these guys that help us give them The best care possible. Even a group of male, a bachelor group of males, can come through and take out somebody's livelihood very easily. So one of the things that we do is we work with the International Elephant Foundation. They were co-founded out of the Fort Worth Zoo. They have a number of programs with Asian and African elephants. In Asia, they will send out elephant response units, which are trained elephants to push these guys back into national parks. So the more the wilder elephants get pushed back in, and that protects the farms, and it also reduces the human-elephant conflict.
뭔가 되게 음식도 많고 어디 놀이동산 놀러 온 것 같아.
먹고 싶어.
Giraffe experience. 간식 먹고 싶어? 뭐 조금 조금 먹고 갈까? 너무 시작하자마자 먹는 거 아니야? 근데 은유라?
많이 봤잖아.
뭘 많이 봤어. 기린이다, 기린. 대박. 기린도 되게 많다. 아, 타조랑 그러네. 타조랑 기린이 같이 있네. 저 안에 무슨 사슴 같은 것도 있네. 이렇게 사슴 같은 친구들도 있고. 여기 보면은 petting은 안 된다고 했어요. 이렇게 쓰다듬는 건 안 되고 zoo lettuce only. 여기서 이제 feeding은 할 수 있나 봐요. 한번 볼게요. 저 한 번에 6달러나 내야 되네. Wow, 그렇구나. 저렇게 여기서 주는 것만 줄 수 있대요. 근데 다 멀리 있어서 얘들아 안녕. 여러 가지가 섞여 있네. 진짜 신기하다. 이게 평화로운 동물들이라 그런가 봐. 저기 애기 사슴, 아니 애기 사슴이래. 애기 giraffe 너무 귀엽다. 어머어머, 너무 귀여워. 엄마랑 아가. Wow. 은유리가 봐봐. 진짜 가깝다. 내려서 볼래, 은유리도? 와, 진짜 가깝다. Hi. 저렇게 혓바닥 봐봐. 아우, 이거 사왔어. 통째로 주면 안 되고 뜯어서 줘야 된대. 한번 해보자. 은유리도 하나 받아봐.
이모 엄마도 하나 하고 다른 이모.
엄마도 하나 하고. 봐봐, 주러 가보자. 바쁘다 바빠. 한 번에 그냥 먹어버리는구나. 뜯어줘야겠다.
너무 작게 하지 말고.
이렇게 여기 보면은 굿즈도 팔고 있네요. 가격대는 그렇게 이런 거는 좀 비싼 것 같이 느껴져요. 이런 거 한 개에 지금 8불 99인데 또 이거 인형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에 14.99 하면 그냥 not bad. 여기 인형이 더 많이 있네요. 아, 진짜 많다. 청설모인가? 그냥 다람쥐. Greater Flamingo라는 건데 좀 더 하얗고 좀 몸집이 좀 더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저거 하마야, 하마. 이뻐.
용생이
물속에서 쉬고 있다. Rhino teeth. Wow. 나 크고 있어. 하마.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이 있었던가?
Get all your money's worth right here, babe.
와, 진짜. 온다, 온다. 예솔아, 안녕. 안녕.
오, 랩터 캐니언. 좀 더 정글처럼 꾸며놨다, 여긴 또. 분위기가 좋네. 날씨가 또 좋아졌어, 갑자기. 이거 그런 거 아니야. 독수리. 대머리 독수리 같은 거 같은데? 콘도다, 콘도. 그러네, 마카오. 눈이 좀 무서워, 눈이. 미안해. 귀엽다 그래서. 가보자. 박물관 같은 건가, 여기는? 아, 물고기가 있네. 살아있는 물고기야? 펭귄들아, 안녕? 가깝다, 가까워. 안녕, 펭귄.
조금 이상한 거 같아.
우와, 이렇게 가까이서 펭귄을 봐본 적이 있었을까? 너무 신기하다.
근데 펭귄 털이 왜 이렇게 못생겼을까요?
펭귄 털이 신기해. 여기 이렇게 train 타는 것도 있고, Yellow Rose Express. 여기 보면은 저렇게 회전목마도 있네요.
애교 타고 싶다.
어허.
저기 동물 만지는 거 가보자, 우리 여기.
Children's Ranch. 저기 동물 만지는 데 가보자, 우리. 여기 petting 할 수 있는 곳이네. Please wash your hands before and after. Yeah, right. 우와, 대박. 일로 와봐, 은유라. <gasps> 염소 친구들이 그냥 여기 누워있어, 이렇게. 아우.
이걸로 이거 비켜줘봐.
이게 이 손으로 만지는 게 아니구나. 여기다 브러쉬로 쟤네들을 만져주는 거네요. 가보자. 저기 이모 따라가봐. 안녕. 귀엽다. 안녕. 뭐하니? 안녕. 은유리가 한번 해줘봐. 쓰담쓰담 해줘봐. 아. 이렇게 쓰담쓰담 해줄 수가 있네요.
No, she put one down.
아. 은유리가 해주고 싶은 친구 해줘. 나단이도 해봐. 네이튼, try. 만져줘봐. 어때, 은유라? 안녕. 귀엽게 생겼어. 뭔가 되게 깔끔해요, 되게. 그리고 동물들이 변을 보면은 바로바로 저기서 이렇게 치워주세요. 귀여워.
매미털 만져봐요.
나 이제 내 주머니에 꽂아줘. 나 양손을 다 써버렸어. 타운으로 이렇게 텍사스 타운으로 꾸며놓은 것 같아, 여기를. 여긴 restroom, 그리고 barbershop. 약간 테마타운처럼 꾸며놓은 것 같아, 여기를. 너무 잘 해놨다, 근데. 그럼 여기 애기들 노는 거 시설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요. Farm Equipment Sons, yes. 눌러봐. 오호.
Come on, let's go see something else. Let's let our friends play with that, okay?
크로거 진짜 오랜만이다. 예전에 신시내티 있을 때 진짜 자주 왔었는데 그때는 되게 위험한 곳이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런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아, 타진이 이렇게 귀엽게 돼 있어. 대박, 너무 귀엽다.
나도 여기 앉고
Pumpkin 너무 예쁜 거 아니야? Pumpkin 너무 귀엽다. 아, 색깔도 너무 예쁘고 진짜 장식용으로 쓰기 딱이다. 너무 예쁘다. 미쳤다. 나 이거 저번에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 Black raspberry 저거 Graeter's 이거 무조건 하나 삽니다. 아, 대박. Graeters가 있다니. 대박 대박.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이게 블루베리 아이스크림이 여기 진짜 유명한데 cookies and cream cone 이거가 진짜 맛있대요. 두 개 삽니다 이거. 집에 가자. 하늘 예쁘다 오늘도. 아침에 되게 흐렸는데 오후 되니까 이렇게 하늘이 예뻐졌어. 우, 맞아, 이거였어. Graeter's 아이스크림 and 블루베리 아이스크림은 이거 맛이 진짜 맛있대요. Cookies and cream cookie and then this one is the best. Black raspberry really good. Oh my goodness. 이거를 먹게 되다니 진짜 대박이다. 아이스크림 뭐부터 먹어보지? 먼저 Graeters부터. 아는 맛부터. 역시 진짜 맛있다. 지금 세탁기에 넣었어.
넣었어야 되는데. 근데 제가 해줄 때 이거 결말에서 그걸 까먹었어요.
이거 진짜 맛있다.
나는 얘가 더
이거 cookie and cream이 있고 cookie and cream cone이 있거든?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여기가 약간 crumble처럼 들어있어서 진짜 맛있다, 이거.
과자 좀 만들지.
이 떡갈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떡갈비인데 이거를 이제 모양을 빚어서 밖에서 그릴로 굽는다고 하네요. 맛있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햄버거 패티를 만들었습니다. 햄버거 패티가 아니지, 떡갈비.
I brought him.
Oh, thank you.
Can I just put it here?
Oh yeah, that's fine.
Okay.
Thank you. Yeah.
우와, 이게 스스로 이렇게 하는구나.
Mm-hmm.
여름엔 진짜 못하겠다, 더워가지고.
Yeah, it's too hot.
Yeah.
This is ours.
It's just only all yours. Oh, that's very nice.
Mm-hmm.
역시. 아, 냄새 진짜 대박.
<laughs>
맛있겠다. I never tried that.
Mm-hmm.
그냥 양배추 같은 거지?
Mm-hmm.
약간 닭갈비 같은 데 들어가는 양배추 같은 맛이려나?
Mm. Yeah, 비슷하게.
얼굴이 빨개졌어. 맛있겠다. 얘는 케첩이네?
Mm-hmm.
아, 이제 완성이다. 오, 맛있겠다. 이거 진짜 숯불에 구워가지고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와우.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치즈.
아, 근데 뭐 decorate하고 나서 먹을 수 있잖아요.
우와, it's pre-built haunted house. <laughs> Pre-built chocolate haunted house 이거 꾸미기로 했어요, 애기들이랑.
뭘 먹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This is chocolate house.
아니, 여기.
Smells so chocolate.
아니, 안 잘렸다. 언니, 얘는 안 잘렸. 알아. 나 잘 잘랐어요.
잘 잘랐네.
얘는 안 잘랐어. 맞아.
Is that fun?
네.
Lovely.